인도의 화폐를 자세히 보면 오 루피부터 이천 루피까지 모든 지폐에 마하트마 간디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습니다. 간디가 존경받는 건국의 아버지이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간디는 인도를 지배하던 영국의 탄압에 소금으로 저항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고작 소금으로 강대국 영국과 싸울 수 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역사산책 잡학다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비폭력 저항운동, 소금으로 총을 이긴 인도라는 제목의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세포이 항쟁의 결과 인도는 마지막 왕조 무굴 제국이 멸망하고 영국의 직접 지배를 받는 식민지로 전락했습니다. 영국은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자 인도인들의 협력을 얻기 위해 전쟁이 끝나면 인도인의 자치권을 약속했습니다. 인도인들은 그 말을 믿고 영국에 적극 협조했습니다. 하지만 영국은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치를 요구하는 인도인을 감옥에 가두고 인도의 민족운동을 탄압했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영국의 반감이 높아가던 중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에서 시작된 세계대공황은 영국에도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경제 위기에 직면한 영국은 돌파구 마련을 위해 식민지 인도의 착취를 강화하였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소금법이 제정되었습니다. 이 법에 따르면 인도인은 자국 내에서 소금을 생산하고 판매할 수 없었습니다. 소금은 영국 정부의 전매 물품이었고 영국 정부는 인도에서 파는 소금에 높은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간디는 영국의 부당함에 적극 맞서기로 결심하고 천구백삼십 년 칠월 칠십여 명의 동료들과 함께 시위에 나섰습니다. 소금 행진의 시작이었지요. 구자라트주 사바르마티 아슈이람에서 출발한 일행이 향한 곳은 남쪽으로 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단디 해변이었습니다. 이 행렬은 인도인의 열렬한 환영과 호응을 받았습니다. 간디의 호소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에 충분했고 간디를 따르는 사람들은 수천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행진은 영국 경찰의 무자비한 탄압 속에서도 계속 이어져 출발한 지 이십사 일 만에 목적지 단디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간디는 일행이 지켜보는 가운데 한 줌의 소금을 집어들었습니다. 간디가 인도인들에게 던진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영국의 불의와 폭력에 대한 항거였습니다. 이 행진 이후 인도인들은 영국이 정한 법에 불복종하며 소금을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만 명이 동참했고 영국 경찰은 이들을 체포했습니다. 그러나 소금이 가진 힘은 영국 경찰의 총칼보다 강력했습니다. 자신들을 탄압하는 영국 경찰에 인도인들은 비폭력과 불복종으로 맞섰습니다. 영국 경찰의 무수한 매질에도 움츠려들지 않았습니다.
약 육만 명의 인도인이 재판에 넘겨진 후에도 소금 투쟁은 이어졌고 인도인의 저항에 놀란 영국은 결국 천구백삼십일 년에 소금법을 폐지했습니다. 간디의 소금 행진은 인도에 대한 영국의 생각을 바꾸어 놓았고 이후 인도 독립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도의 비폭력 불복종 민주주의 운동은 지금도 시민불복종이라는 이름으로 이어집니다. 시민불복종이란 부당한 법을 개정 또는 변혁시키기 위해 의도적으로 법이나 정책을 위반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미국의 철학자 존 롤스는 자신의 저서 정의론에서 시민불복종의 몇 가지 전제를 밝혔습니다. 첫째, 시민불복종은 목적이 정당해야 한다. 둘째, 개인 또는 집단 이익이 아니라 공익을 위해야 한다. 셋째, 공개적이어야 하며 최후의 수단이어야 한다. 넷째, 비폭력적이고 평화적인 방법이어야 한다. 다섯째, 국가의 처벌을 감수해야 한다. 시민불복종 운동의 대표적인 사례로 우리나라의 촛불혁명과 홍콩의 우산혁명을 들 수 있겠습니다. 미얀마 군부의 쿠데타에 반발해 일어난 미얀마 민주화 운동도 시민불복종 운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솝우화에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길 가는 나그네의 옷을 벗긴 것은 세차게 부는 바람이 아니라 따스한 햇살이었습니다. 불합리한 세상을 바꾸는 것은 폭력이 아니라 정의로운 사회를 열망하는 시민들의 함성입니다. 오늘의 참고도서는 백한 가지 세계사 질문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